길거리 가득 많고 많은 사무실 중에 나에게 딱 맞는 사무실은 없는 걸까? 개인 창업이라 큰 사무실도 필요 없고 그래도 관리는 해줬으면 좋겠고 또 보증금이랑 월세는 왜 이렇게 비싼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주목해주세요.
비상주 사무실이라는 개념을 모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예. 비상주 사무실이 뭐야? 어, 말 그대로 거기에 있지 않아도 되는 사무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주하는 사무실은 거기에 이제 뭐 내 여러 가지 집기들도 있어야 되고, 뭐 컴퓨터도 갖다 놓고, 직원도 있어야 되고, 누군가가 지켜야 되니까요. 그래야 뭐 우편물도 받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비상주 사무실의 의미는 내가 그곳에 없어도 누군가가 대신해서 내 역할을 해주는 사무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소지만 거기다가 놓는 겁니다. 그런데 이 비상주 사무실이라고 해서 또 많은 분들은 그러면은 그냥 공간이 어디 없고 유령처럼 어디 그냥 주소지를 선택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비상주 사무실의 진짜 모습은 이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마 그렇게 되고 있을 거고요. 비상주라고 하더라도 내가 언젠가는 거기 와서 업무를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오프라인에 제대로 갖춰진 사무실이 있는 거고요. 또 거기에 사무실을 운영하는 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야지 어, 그 비상주 사무실로 여러 가지 서류가 왔을 때 서류를 수령하는 사람도 필요할 것이고, 또 내가 만약에 누군가 미팅을 한다고 하면 사무실이 없기 때문에 그분과의 미팅을 엉뚱한 장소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예, 그럴 때는 또 오셔서 어, 그분과 미팅도 할 장소가 필요한 거고, 또 더불어서 어, 거기서 어, 회의를 한다든지 또는 뭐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강의를 한다든지 뭐 이런 업종을 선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장소도 필요하고, 예, 그래서 그런 모든 것들이 요소가 오프라인에도 갖춰져 있지만 내가 굳이 그거를 비싼 돈을 내고 얻을 필요는 없다. 이게 이제 비상주 사무실의 예, 일반적인 개념이 아닌가 싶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사업을 시작하면서 비상주 사무실이라는 개념을 처음 알게 됐고, 어, 이 비상사무실에 대해서 알아본 결과 아, 여기 제대로 돼 있는 곳이 어딜까 해서 선택한 곳이 바로 한얼이라는 곳입니다. 예, 한얼 비즈니스 센터를 선택하게 됐고요. 어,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상주 사무실의 여러 가지 모습 중에 제대로 갖춰진 곳들을 찾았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저는 내가 비상주 사무실을 하더라도 사무실을 내가 아, 임대해서 거기에 출근하는 것처럼 내가 원하는 지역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한얼 비즈니스 센터는 다양하게 여러 군데 이 센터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장소에 에, 주소지를 줄 수가, 둘 수가 있고, 수도권 내에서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내가 원하는 곳에 주소지를 둘 수가 있고, 또 하나 장점은 거기에 주소지를 두고 어, 그 지역을 거점으로 해서 일할 수도 있지만 말 그대로 비상주 사무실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프리랜서잖아요. 그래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편안하게 장소의 구애를 받지 않고 일을 할 수가 있다. 이 두 가지를 이제 만족시켜야 되는데 그 만족을 다 시켜준 곳이 바로 한얼 비즈니스 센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비상주 사무실이 단순한 주소지일 뿐만 아니라 그걸 벗어나서, 그걸 넘어서 어떤 흐름을 지켜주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